당신의 일상, 귀여운 카피바라로 채워보세요. 아이들이 창의력을 펼치고 싶어도 도구가 마땅치 않아 아쉬웠던 적 있으셨죠? 기존 스티커는 자국이 남거나 쉽게 손상돼서 사용이 망설여졌다면 이제 걱정 마세요. 10/30/50PCS Capybara PVC 스티커 세트는 방수는 물론 반복 사용까지 가능해서 어린아이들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햇빛에도 색이 잘 바래지 않는 고품질 PVC 소재로 만들어져 오래도록 깔끔하게 즐길 수 있고요. 제거할 때 자국이 남지 않아 뒤처리도 간편합니다. 다양한 귀여운 디자인으로 꾸미는 재미는 덤이에요. 일상에 포인트를 주고 싶으셨나요? 포켓몬 스티커로 특별함을 더해보세요. 평범한 물건들이 지루하게 느껴질 때 간단한 변화만으로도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어요. 미니소 미니 포켓몬 방수 스티커는 휴대폰, 노트북, 자동차 등 어디든 손쉽게 붙일 수 있어 활용도가 높아요. 투명한 플라스틱 소재로 만들어져 방수와 내구성 모두 뛰어나고요. 총 50가지 다양한 디자인이 있어 나만의 개성을 표현하기에 제격이에요. 이제 단조로운 일상에서 벗어나 귀여운 포켓몬과 함께 감각적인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 귀여운 스티커로 일상에 포인트를 더해보세요. 노트북이나 자전거, 자동차 등 어디든 나만의 개성을 표현하고 싶으셨죠? 태양빛이나 습기에도 강한 꾸미기 아이템을 찾고 계셨다면 지금 주목해주세요. 15 10 100 PCS 재미있는 고양이 스티커 세트는 고품질 PVC 재질로 제작되어 뛰어난 방수 기능과 자외선 차단 효과를 갖췄어요. 다양한 크기와 개성 있는 디자인 덕분에 어떤 물건이든 특별하게 변신시켜줍니다. 연령과 상관없이 누구나 즐길 수 있어 선물용으로도 좋아요. LOLED 브랜드의 이 제품은 내구성은 물론 귀여움까지 갖춰 소장 가치도